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좀 흥미로운 신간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전국 인터넷 신문 CTN에 소개된 책인데요. 최치영 작가의 리치 싱킹, 내 안에 잠든 부의 씨앗을 발견하라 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아, 부자가 되고 싶다. 왜 되고 싶은지는 아는데 정작 어떻게 하면 막막해 하시잖아요.
그렇죠. 막연하게 느껴지기 쉽죠?
네. 근데 이 책이 바로 그 어떻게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시스템을 제시한다고 해서 좀 눈길이 가더라고요.
맞아요. 그 시스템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책에서 말하는 부의 시스템, 이게 도대체 뭐고 또 부를 만들어가고 싶은 당신에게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핵심만 좀 빠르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우선 이 책의 출발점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부라는 게 뭐 외부 조건이 아니라 사실은 내 안에서 시작된다는 거잖아요?
네, 정확해요. 우리의 어떤 해석, 태도, 습관, 뭐 이런 것들이요.
네네. 생각, 태도, 습관, 선택. 이런 내적인 것들이 부를 만든다. 어찌 보면 누구나 부의 씨앗, 그 잠재력은 가지고 있다. 이런 희망적인 이야기인데.
근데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라 구체적인 시스템으로 딱 연결이 돼요. 그게 중요하죠.
아, 시스템이요?
네, 그래서 이 책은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이게 아니라 그 내면의 잠재력을 실제 부로 이어주는 실용적인 틀, 바로 리치 시스템을 제시하는 거죠. 이게 핵심 도구예요.
리치 시스템.
네, 경제적 자유를 위한 4단계 실행 로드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R, I, C, H.
RICH 약자인가 보네요.
맞습니다. 각각 첫 글자를 딴 건데요. 인식, 발상, 설계, 그리고 습관입니다.
인식, 발상, 설계, 습관. 4단계.
네. 첫 단계 인식 R은 나 자신과 주변의 어떤 자원, 가능성 이런 걸 제대로 알아보는 거고요.
아, 현실 파악 같은 거군요.
그렇죠. 그걸 바탕으로 발상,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설계 C는 그 아이디어를 진짜 실행 계획으로 만드는 단계.
구체화시키는 거네요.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 습관 H는 이 모든 걸 지속하게 만드는 힘이죠. 꾸준히 하는 거.
아, 습관. 역시 중요하군요.
네. 그리고 이 시스템의 바탕에는 Wealth Design Thinking이라는 개념이 깔려 있어요.
Wealth design thinking. 그건 뭔가요?
우리가 제품 디자인할 때처럼요. 공감하고 아이디어 내고 시제품 만들고 이런 디자인 원리를 부를 설계하는 데 적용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와, design thinking을 부에다가 적용한다. 이거 되게 신선한 접근인데요.
네, 좀 독특하죠.
근데요, 이런 시스템이나 이론, 좋다 해도 막상 하려면 어렵잖아요. 꾸준히 하기도 힘들고. 책에서는 이런 부분을 좀 다루나요?
아, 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바로 그래서 마지막 습관 H 단계도 중요하고 책 후반부에서는 이 시스템을 완전히 내 걸로 만드는 뭐랄까 내재화 방법을 좀 자세히 다루거든요.
내재화요?
네.
특히 재미있는 비유가 나오는데 빈곤의 데몬이라고 우리 안에 부자가 되는 걸 가로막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나 두려움이 있잖아요.
아, 있죠, 있죠. 난 안 될 거야. 뭐 이런 거.
네, 그런 걸 극복하고 반대로 리치 전사가 되어서 적극적으로 나아가자 이런 주체적인 자세를 강조해요. 결국은 꾸준히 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기르는 데 초점을 맞추는 거죠.
단순히 방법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그 실행을 막는 심리적인 장벽까지 다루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야 진짜 변화가 있으니까요.
그렇군요. 저자 이력도 좀 흥미롭던데요. 최치영 작가님.
네, 이분 경력이 정말 대단하세요. 컨설팅하고 코칭 분야에서만 무려 35년.
35년이요? 와.
네, 리더십 개발, 성과 향상, 경영 전략 이런 컨설팅을 10년 하셨고 비즈니스, 리더십, 라이프 코칭은 25년. 그러니까 수많은 고객들, 특히 부유층 고객들을 만나면서 얻은 통찰이 이 RIC 시스템에 녹아 있다고 봐야겠죠?
아, 현장 경험이 풍부하시군요.
네, 그리고 이론적인 배경도 탄탄하세요. 뭐 텍사스 오스틴, 프린스턴, 예일 이런 곳에서 공부하시면서 생각하는 힘, 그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하시고요. 그래서 이론하고 실제 경험이 잘 결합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35년 경험에서 나온 시스템이라니 확실히 좀 깊이가 느껴지네요.
그렇죠. 지금은 이 Wealth Design Thinking하고 RIC 시스템을 더 발전시키고 또 전문가 양성에도 힘쓰고 계시다고 합니다.
책에 뭐 자가진단 도구 같은 것도 있다고요?
아, 네. 부록에요. RIC Thinking 자가진단, 줄여서 RQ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꽤 유용해요.
RQ요? IQ, EQ는 들어봤는데.
네, 이걸 통해서 당신의 현재 부에 대한 잠재력이나 이 RIC 시스템을 실행할 역량이 어느 정도인지 스스로 좀 점검해 볼 수 있는 거죠.
아, 내 상태를 먼저 아는 게 중요하니까요.
맞아요. 막연하게 시작하는 게 아니라 현재 위치를 딱 파악하고 아, 내가 RICCT 시스템 중에 어디부터 좀 집중해야겠다 이런 걸 가늠해 볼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그렇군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 좀 정리해 볼까요? 최치영 작가의 리치 싱킹은 왜 부자가 되어야 하는지 그 이상으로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답변으로 Wealth Design Thinking에 기반한 RIC 시스템, 즉 인식, 발상, 설계, 습관 이 4단계를 제시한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핵심은 답을 밖에서만 찾을 게 아니라 당신 안에 이미 있는 그 부의 씨앗, 잠재력을 이 시스템을 통해서 발견하고 키워나가도록 돕는다. 이런 이야기고요.
정확합니다. 결국 이게 다 의미하는 건 부를 그냥 소유하는 거, 그걸 넘어서서요. 스스로 부를 설계하고 또 지속적으로 관리하면서 좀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가자. 이런 능동적인 자세, 그리고 시스템적인 사고를 갖추자는 메시지인 거죠.
네, 오늘 최치영 작가의 Rich Thinking에 대해서 CTN 기사를 바탕으로 그 핵심 내용을 쭉 훑어봤습니다. 뭐 부를 만들어가는 여정 당연히 쉽지만은 않겠죠.
그럼요. 책에서도 분명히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날 수 있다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이 RIC 시스템의 4단계, 인식, 발상, 설계, 습관. 이걸 한번 떠올려 보시고요. 당신이 보시기에 사람들이 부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가장 크게 좀 어려움을 겪거나 혹은 아, 이 단계에서 많이 포기하겠다 싶은 단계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요?
아, 네 단계 중에 어디가 가장 큰 허들일까?
네.
잠시 이 질문을 좀 곱씹어 보시는 것도 스스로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질문이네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m following the lead, I'm following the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